정확한 명칭을 어떻게 부릅니까?
요거는 뭐 보통 통상적으로 부르는 게 황금 달맞이.
황금달맞이.
노랗다 건데 황금자 붙여가지고 황금 달맞이.
네, 낮달맞이죠?
예?
그것도. 네.
이것도 낮에 피니까 낮달맞이.
달맞이를 보통 밤에 피는데.
예, 예. 밤에 피는데 요거는 낮에 핍니다.
네.
요런, 황금 달맞이는, 이것도 옆으로 조금은 번식이 되는데, 거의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 자리. 그 자리는 지킵니다. 근데 수세가 약해가지고, 풀이 이제 자꾸 침입도 하고, 몇 년 지나다 보면 이게 이제 세력이 떨어져 가지고 풀밭으로 변하는 게 많은데, 많이 심어놔도 나중에는 보면 한쪽에, 자기 좋아하는데 한쪽에 이제 살아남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낮달맞이, 이제 두메달맞이를 가지고 하고, 뭐 낮달맞이.
네. 꿈에다.
근데 요거는 이제 지하경입니다. 지하경이라 그러는데, 그 땅을 파보면, 나중에 파보면 옆으로 막, 이게 막 번져나갑니다. 심어놔 놓으면 자꾸 매년 조금씩 조금씩 옆으로 퍼져나갑니다.
아, 이건 번식이 잘 됐나 말씀이에요.
예, 번식이 너무 잘 돼가지고, 보통 사람들이 이걸 이제 심어본 사람들은 또 꺼립니다, 이거를.
아,
심기를 겁을 낸다.
잡초처럼.
자꾸 이제 자리에 영역을 자꾸 넓혀가니까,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심기를 꺼린 거예요.
예.
이런 거는 뭐 아주 너무 강건해가지고, 뭐 아무렇게나 관리를 해도 매년 꽃이 피고, 그리고 이게 이제 꽃 다 지고 나면 다 잘라, 지저분하니까, 키도 이제 꽃 지고 나면 키가 한 이 정도 올라옵니다. 한 40cm 정도 올라오니까, 그때는 지저분하니까 싹 잘라버립니다. 잘라버리면 밑에 이제 뿌리가 있기 때문에, 밑에 땅 속에 뿌리에서 이제 또 새로 올라옵니다.
아, 이것도 2차 생성을.
근데 새로 올라와 가지고, 가을 되면 이게 이제 뭐 풀밭처럼 보기가 좋습니다. 보기가 좋고, 그게 이제 봄보다는 못해도 가을에 또 다시 한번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 달맞이 같은 경우에는 봄에 한철 꽃 피고 그냥 끝입니다.
네.
가을에 안 피는 게 없고.
이것도 그런 노하우가 있는
요런 거는 번식은 꽃 지고 나서 이제 잘라가지고 삽목을 하면 발근 잘 됩니다.
아, 이것도 삽목해가지고.
그래서 뭐 황금 달맞이도 마찬가지고 번식을 뭐 캐가지고 옮겨도 되고, 안 그러면 삽목해가지고 그거를 심으면 됩니다. 삽목해가지고. 그런데 이게 경험을 해보니까 올 작년 지난해 같이 아주 추운 경우에는 이 삽목해가지고 포트에 심어진 상태로 그대로 두니까 겨울에 다 말라 죽어버리는, 추워가지고 동해 받아가지고.
아, 동해.
예, 그러니까 이거를 가을에 바로 심어버리면 절대 안 죽으니까, 땅속에 심어져 있는 거하고 포트에 있는 거하고 이게 다르니까.
그 꽃을 두 번 볼 수 있는 방법과 삽목 기술이 배울 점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